다르네.
아니야 이.
어 뭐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야, 경례 경례 경례. <laughs>
아.
예.
네.
네.
뭐야, 수류탄 던진 거 누구야?
어, 미친 새끼야.
어이 거.
아니 쟤 맞았어.
아.
미친 새끼야 뭐해.
잘못 눌렀습니다.
아 신병 씨발.
백육십 명이다. 아 이거네.
맛있 어 맛있 맛있
아 선생님 도망치지 마. <laughs>
뭐야.
어 맛있 맛있.
키 잘못 눌렀어.
뉴스를 전해.
거야.
아 씨. 아니 이거 밟으면 터지던데?
오, 야, 야, 뭐야. 응, 맞아.
아!
아
이씨.
야, 이렇게 세게 터질 줄 몰랐다. 왜 궤도 정밀 타격이 움직여?
뭐야 이거?
야, 뭐야, 미친놈아, 어디가?
어 아니
어이구, 시민물길 사선 지나가시면 안 돼요. 아이고, 야 잠깐만, 박격포 센터가 사람 죽인다.
아니, 씨발.
어, 뭐야. 아, 두 명문이다.
와, 이 새끼
나
어 타자다.
지랄한다.
어차피 못 여는데.
와, 박격포 씨발. 아!
맞다.
얼마니? 어, 이거 감사합니다.
아, 기훈아, 뭐해? <laughs> 비켜, 씨발. 음.
야, 야 잠깐만, 야, 야, 야.
도망가.
어, 어, 어.
자.
오.
너,
됐다.
야, 씨발. 아, 이거 뭐야. 지훈아, 일어나야 해.
영차. 뭐야 그거 백이십 밀리미터다.
뭐.
씨발.
Bless the bomb up.
아!
모르겠는데 이게 카이사는 있어.
아! 너 이 씨발 새끼 일로.
뭐 있냐?
Mafias on the run.
아.
으, 반응 속도. 여기 시설이 하나 있어.
야, 아, 나도 알아. 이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미친, 미친년 나왔다, 씨발.
야, 뭐야 이거? 야!
아, 해야겠다.
민주주의를 위하여. 아,
아. 버그님. 오 잠시만.
태극면이야.
어이. 잠시만. 어 탈출. 이 몸 탈출.
와, 이걸 참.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
겁낼 필요 없다. 빠빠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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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빠바바밤 빠밤. 괜히 건드렸네.
다섯 개구리 모였어 공명을 하네.
건드렸.
에, 그만 먹고 세차하면 비오고 <laughs> 나게 급하게 탄 버스 방향 달리고 건널목에 가면 항상 내 앞에서 빨간 버.
벌집 쓰셨다, 씨발. 빨간 불.